오늘의 한문, 오늘은 논어 옹야편 12장을 살펴봅니다. 자유위 무성제러니 자왈 아들자 헤엄칠유. 자유, 자유는 오나라 사람으로 공자의 제자입니다. 이름은 언언입니다. 할위, 여기서는 델위. 호반무 재성. 무성은 노나라의 업입니다. 재상제, 여기서는 우두머리 제. 자유가 무성의 수장이 되었을 때 서승자 가로왈 공자가 말하였다. 여덕인 언이 호와 왈 여자녀, 여기서는 너녀 어들덕 사람인 어조사언 너 이, 여기서는 이, 이 어조사호 의문입니다. 너는 여기서 인재를 얻었느냐? 가로왈 자유가 말하였다. 유담대 멸명자하니 행불유경하며 이슬유 담박할 담 대대 멸할 멸 밝을명 놈자. 담대멸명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단일행 안일불 말미암을유, 여기서는 행할유 지름길경 다닐 적에 지름길로 다니지 않고 비공사 미상지어 언지실야라 안일비 공평할공 일사 공적인 일이 아니면 안일미 일찍이상 이럴지 어저사어 쓰러질언. 쓰러질언은 자유의 이름입니다. 자유의 이름은 언언입니다. 여기서는 1인칭 대명사로 사용됐습니다.
갈지 집실, 여기서는 방실, 어조사야. 일찍이 제 방에 온 적이 없습니다. 처음으로 갑니다. 자유위무성제러니 자유가 무성의 수장이 되었을 때 자왈 공자가 말하였다. 여덕인 언이호와 너는 여기서 인재를 얻었느냐? 왈 자유가 말하였다. 유 담대멸명자하니 담대멸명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행불류경하며 다닐 적에 지름길로 다니지 않고 비공사 미상지어 언지실야라. 공적인 일이 아니면 일찍이 제 방에 온 적이 없습니다.